얇고 가벼운데 기계식 키보드의 쫀득함까지? NUPHY AIR 칠십오 브이쓰리를 파헤쳐 볼까요? 로우 프로파일 기계식 키보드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제품이에요. 유선, 무선, 블루투스 연결을 모두 지원하고 특히 나노 저소음 블러쉬 축은 정숙하면서도 깊은 타건감을 선사하죠. 휴대성은 물론 뛰어난 성능까지 갖춘 AIR 칠십오 브이쓰리 특징을 살펴볼까요? 로우 프로파일 디자인으로 휴대성을 극대화했고 나노 저소음 블러쉬 축으로 정숙하고 깊은 타건감을 느낄 수 있어요. 유선, 무선, 블루투스 멀티 연결을 지원하며 세련된 노바 화이트 색상 또한 매력적이죠. NUPHY AIR 칠십오 브이쓰리 사용 후기를 소개할게요. 가장 만족스러운 점은 역시 타건감. 나노 저소음 블러쉬 축은 정말 조용하면서도 쫀득한 느낌을 줘서 타이핑하는 재미를 더해주거든요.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책상 위에 올려놓으면 인테리어 효과도 있답니다. 블루투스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라 무선으로 사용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어요. 가격이 조금 비싸다는 점은 아쉽지만 퀄리티를 생각하면 충분히 감수할 만해요. 전반적으로 정말 훌륭한 키보드라고 생각해요. 로우 프로파일 키보드는 처음 사용해보는데 생각보다 타건감이 훨씬 좋아서 놀랐어요. NUPHY AIR 칠십오 브이쓰리의 나노 저소음 블러쉬 축은 신세계. 소음은 거의 없는데 손끝으로 느껴지는 피드백이 확실해서 타이핑하는 재미가 쏠쏠해요. 배터리 용량도 넉넉해서 한번 충전하면 며칠은 거뜬하답니다. NUPHY AIR 칠십오 브이쓰리 로우 프로파일 기계식 키보드의 끝판왕 feat. 나노 저소음 블러쉬 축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